너무 진짜 명희가 합류하게 된다고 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이 바퀴달린집 너무 사실 좋아하고 아 진짜 저도 저 프로는 좀 오래 가면 좋겠다 했는데 명희가 막둥이로 간다고 해서. 예, 이런 거 캠핑도 좋아하고 다이빙을 같이 해가지고요. 아니 얘가 선출인 거 아세요, 선배님? 얘 선수 출신이에요.
무슨 선수?
아, 운동을 좀 많이 했었어요.
운동해가지고 태권도랑 축구도 하고.
태권도? 너 아까 뒤돌려차고로 해축으로 맞을 뻔했네 얘한테 저거 할 때.
아니 정말.
누구 뭐 운동 안 했는 줄 알아?
네.
<laughs> 아니 아까 하늬 씨 오기 전에 명희가 <clears throat> 되게 털털하다.
저요?
그렇지.
근데 지금 진짜 털털하신 것 같아.
많이.
그리고 전 털털하단 말을 살면서 진짜 한 수천만 번은 듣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털털한 게 뭐지? 약간.
그러니까.
와 진짜 작살이네요 여기. 때려놓고 끓이기만 하면 버튼만 누르면 되니까 약간 이거 화투짝 같은 <laughs> 느낌도 있고 그러면서.
그러니까.
아 진짜. <laughs>
돌잔치 이후로.
음주가.
키가. 일단 가져올 거야 직접. 그래서 사실은
거리굴전 참기름 쫙 해가지고 탁 그것만 있어도 돼.
근데 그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그것만 있어도 돼. 바보라.
굳이.
<laughs> 기가 막히는구만. 어머 어머 어머.
Yes.
뭐 있어 전? 이거 이거 효진 언니 그거지?
이게 예.
아
이렇게 다
박혜지 공에서 와 너무 소중하다 이거. 이건 뭐야?
그걸 누르면 이렇게 그릇들.
와 이거 뭐야? 와, 이런 거 그치. 캠핑카는 이런 게 움직여야 되니까. 너 이거 운전했어 그래서? 트레일러 타고?
오늘은 안 했어요. 그냥 연습만 해봤어요.
오늘 안 했고. 근데 명희 너도 여기 오늘 처음 온 거 아니야?
아, 저는 벌써 다 마스터했죠.
<laughs> 벌써 마스터했어? 나 좀 소개시켜줘봐.
네, 여기 침대.
침대. 침대 좋다.
여기가 이제 또 침대가 있어요.
네. 여기 생각보다 좋다.
여기가 이제 뭐 이런 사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와 이거구나.
네.
예뻐라. 아하하하. 혜진 언니.
Yes.
Yes, yes.
효진 선배님.
어디 어디 어디. 아유 이쁜 공연네.
여기도
그러니까 너랑 너무 잘 어울려.
저 진짜
뭐 했어 그래서? 웬일이야?
차에서 여기 올 때는 진짜 카메라 있는지도 몰랐어요. 왜냐면 선배님들이 두 분이서 그냥 진짜 계속 저렇게 얘기하시거든요. 만담처럼. 여기가 촬영하러 온 건가 아니면 그냥 놀러 가는 건가 이런 느낌이었어, 진짜.
선배님이랑 같이 놀러 온 건가? 힘 좀 썼어? 그래서?
그냥 아무것도 안 했어요. 이거, 아 근데 이거 하는 게 좀
다 붙이고 막 이런 거?
Yes.
명희야 잘 보필해드려.
Yes.
<laughs> 와. 아, 누나 어제 저 밤까지 촬영했어. 진짜 살벌해. 진짜 이런 식이야. 무슨 요일인지도 몰라. 진짜로. 그렇지. 이번 주구나. 돌아오는 주. 우와! 와!
어 깜짝아!
나비! 돌아오는 주. 우와! 와!
어 깜짝아!
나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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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러고 갔어. <laughs>
You could give me chills on a summer day,
뭐 하는 거야?
when we're laying still, but you make my heart race.
뭐 하는 거야?
I won't stop getting butterflies. I get them every time I look into your eyes. You won't stop running through my mind for the rest of both our lives. You give me butterflies and I keep on getting. I keep on getting
아유, 좋다.
butterflies.
미역 씻어야지. 미역 씻어서 어디다
누나가 할까? 누나가 짜서 줄게. 짜서 줄게.
짜서?
너 거기서 잘라.
잘라?
잘라야지.
저기 저 타월 휴지 한 장만 줘봐봐.
네!
치킨 타월? 어, 치킨.
땀이 눈에 들어가가지고.
뭐라고 해야 되나?
응?
땀이 눈에 들어가.
뭐라고 해야 되나?
응? 치킨 타월.
치킨 타올이요? 키친 타올 아니고 치킨 타올이요?
치킨 나도.
야, 야! 야, 야! 지금 게스트한테 지금, 어?
아 죄송합니다.
우리 어렸을 때 다 이렇게, 어렸을 때 다 치킨 타올이라고 했었어, 다.
선배님,
어?
요즘 바뀌어서 그러지. 어렸을 때 다 치킨 타올이라고 했었어, 다.
어?
요즘 바뀌어서 그러지.
또 달아요.
아니야.
김원아,
에? 아니, 지금 치킨 타올이라고 그랬다고 뭐라 그래갖고 내가 우리 어렸을 때 다 그렇게 말했다고 그런 거예요.
선배님,
너 진짜
선배님.
<laughs> 아니야.
진짜 너 성격 안 바뀐다.
아니에요. 야, 진짜 또 이런 식으로 가는구나.
아, 선배님 왜 이렇게 웃겨? 이거 반을 자를까?
에, 내가 칼로. 와우. 잘하네요.
이 정도.
오케이, 오케이.
응.
공장식 어떤 그런.
지금 저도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laughs>
먹을 줄 알았어, 나.
<laughs>
누나가 먹을 줄 알았어, 나. 누나가 따로 이렇게 하자마자 아, 먹겠구나.
야, 바다의 맛이야. 여기 끊어서 너 먹어봐. 그지? 짭조름하니.
반찬 해 먹고 싶다.
진짜. 근데 이거는 속이 편할 수밖에 없겠다.
엄마하고.
여행 가면 끝까지 먹는 스타일.
아, 둘이 여행도 가봤어?
자주 왔죠.
아, 자주 갔어?
네, 저희 다이빙을 같이 해가지고요.
아, 스킨스쿠버?
네.
음.
여행을 많이 갔어요. 팔라우도 가고 필리핀도 가고 제주도도 가고 꽤 많이 갔다.
음.
이거는.
아, 필리핀도 갔었어?
아, 다이빙도 선배님 끝이 없어요.
음.
아, 근데 나는
50m에서 100m까지 들어가는.
음.
무서워서 못 하겠어. 고요한 게 너무 무서워서 재진 게 많아서 그런가.
선배님 근데 그 고요가요 명상 같아요.
그지?
내 숨소리밖에 안 들리는데 무중력 상태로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그 고요함이 너무 공포스럽더라고.
아니, 무엇보다 원시림 같은 거대한 그런 곳에 들어갈 일이 많이 없잖아요. 근데 인간으로 인해서 파괴되지 않은 거의 유일한 세상으로 들어가는 제3의 세상으로 그냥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렇지. 바닷속이라는 건.
공명도 이제 다이빙 엄청 잘해요.
운동을 잘하는구나.
자주 아니.
네, 다 좋아해 정말. 안에 있어요. 그래서
누나 안 뜨거워요?
안 뜨거워?
얼음, 얼음? 와. 오, 닭?
내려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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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발.
내려.
야.
닭은 선배님이 손질해 주셔야겠다.
너 이거 내가
야. 형이 안 피곤해? 괜찮아?
아니, 뭐 하시게?
그냥 이거 묻혀보게.
안 받아서 했는데.
네, 선배님. 이거 선생님 방풍나물 살짝 무칠까요?
무칠 줄 알면
뭐 무치는 거 뭐.
고춧가루하고 뭐 참기름하고 요거 썰어서.
네. 저거 참나물 좀 무치면 저거랑 좀 잘 어울리지 않을까? 백숙이랑? 명희야, 우리 어제 그거 젓갈 액젓 대신에 그 젓갈 국물 좀 넣어볼까?
아, 여기에?
어.
응.
식초, 고춧가루, 참기름 is 몬드.
참기름 냄새 좋네.
살짝 짠 기운이 좀 있으면 좋겠지?
지금도 맛있어요.
좀 열어봐. 됐어. 막둥씨.
평상시에도 그렇게 시리한테 명령 많이 하니?
아, 좀 짜졌어.
아니요?
갈 때만 명령하니?
짜졌다, 그지?
아, 그래도
아, 너무 짜졌는데?
그거 넣으면 괜찮겠다.
아, 액젓 너무 많이 넣었네. 액젓을 너무 많이 넣었어.
괜춘 괜춘.
괜춘, 괜춘?
하나도 안 짱.
누가 봐도 짠데, 명희야? <laughs>
개 할 때 바람이 없어.
아직도 짱.
이게 안.
계량 따위 없다. 간만 있을 뿐.
Yes yes.
Yes, yes.
야, 1이야.
짜게.
나중에 여기 오면 반밖에 안 남겠어. 어? 아주 <laughs> 다 먹어가지고 반만 여기 반만 오겠네 아주.
여보세요?
응.
예전에 미니가 한 3만 원인가 얼마짜리 장난감을 갖고 싶어 해서 내가 외국에
그만 치대자. 이거서
뭘 계속
직구를 구입을 했어요.
마음에 안 들어.
근데 이제 그게 3만 원 이상 갖고 하니까 배로 오고 뭐 한참 걸릴 거 아니야.
아, 짜증나. 매실청 살짝.
뭐 없어가지고 핀이는 계속 핀이가 한 2학년 때인가 아빠 장난감 언제 와요?
이거 계속 괜찮은 거예요?
무작정 지식인에 넣은 거야. 태권브이 언제 오나. 그걸 또 봤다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홀라.
그랬더니 너희 보고 알려줘.
한번 먹어봐.
뭘 알려줘.
TV를 못 믿을 만한 정황은 나왔다. 응? TV 피하는 게.
시리얼을?
그러니까 아까 이 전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답만 한다는 거 아니에요?
어때? 괜찮아?
알라면 그냥 해주고.
쟤랑 먹으면
짤마 이런 거 안 알려주고.
근데 저 젓갈을 써서 감칠맛이 있어서 맛있게 짜긴 해요. 그렇게 짜진 않았고.
불 켜져 있어.
약간.
한 15분이면 나옵니다. 나만 알고 있어. 물건 다음에 써주면서 너무 함부로 먹어. 짤마 이런 거 안 알려주고.
<laughs> 근데 다 뭉개졌어.
그러니까 덜 때 위에 맛있겠습니다. 밑에는 지금 국물이 짠 국물이.
깨를 좀만.
응.
깨 한번.
엄마 이쁘게 해서 딱 맛있게 하려고.